구호야, 자? 안 자고 있으면 대답을 하네.
아, 또 뭔 카메라인데 또.
야, 뭐하고 있냐?
아, 지금 오늘 쉬기로 했잖아. 자, 오늘 쉬기로 했잖아.
야, 캠핑이나 가게.
아, 오늘 쉬기로 했잖아. 아, 오늘 쉬기로 했잖아. 야, 넌 진짜 안 되겠다. 넌 진짜 안 되겠어.
여기 보지 말고 앞에나 봐. 운전하면서 어디를 여길 보고 있어, 위험하게.
아니, 캠핑 너가 가자 했지. 오늘 너가 게임하면서 쉬자 했지. 근데 너 뭐야 지금? 왜 운전 내가 하고 있는 거지?
저기 내려. 내가 할라니까. 너 자연스럽게 운전석으로 갔으면서 왜 그래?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럼 지금 여기 멈춰. 내가 할게.
고속도로인데 어떻게 멈춰?
어제 뭐 여기 별내 여기 있네, 휴게소. 여기 멈춰. 내가 할라니까.
자, 이거 없네 진짜.
이 새끼 째째해가지고 째째해가지고.
채채? 채채? 야, 쿤마로씨 가져온 친구가 어딨냐?
좋은데
배고파 죽겠네. 밥이라도 먹고 출발하든가.
다 먹었잖아. 여기 보이지 이거?
<laughs>
샌드위치 이거 하나 먹었잖아.
샌드위치가 밥이냐고.
그건 됐지. 충분하지. 가가지고 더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뭐 먹을지 생각해놔.
맛있는 것도 준비한 거 아니야?
아, 마트 가서 사야지. 거기 근처에 하나로마트 있대. 네, 지금 됐다? 야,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왔다.
생각보다 빨리?
야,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왔다.
너가 운전 안 하니까 빨리 온 것처럼 느껴진 거지.
그래? 너 오래 걸렸어?
그래, 오래 걸렸지. 너 잤잖아.
새끼가 이거, 새끼가. 거짓말을 치지 말자 했지 내가. 근데 고기에다 그냥 밥이랑 쌈장이랑 끝인가? 그래, 그냥 이 정도면 되지 뭐. 과일도 있는데. 계산하고 있어. 쌈장 사갖고 올게. 아, 근데 우리는 왜 올 때마다 이렇게 많이 사는 거야? 다 먹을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너가 아끼고 싶으면 집에 있는 거 좀 갖고 왔어야지. 이게 준비한 거야?
야, 나 다 준비했어. 근데 너 주전부리가 많아. 내가 봤을 때. 너 과자가 너무 많아. 다 먹어야 된다.
내가 안 먹냐?
다 먹어야 된다.
난 너처럼 안 먹진 않아. 너가 다 버리지.
내가 다 버린다고.
너 맨날 다 버리잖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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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니 너 안 하고 뭐하냐 근데 진짜?
뭐, 너가 힘이 세잖아.
아까부터?
나 못해. 힘이 약해서.
아 그게 또 뭔 상관이야 자꾸. 아니 생각해보니까 하루 종일 찍고 있네 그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무것도 안 하고.
할 수 있어. 혼자 잘하네, 역시. 조심, 조심. 투덜투덜대도 열심히 하는 구호씨.
치워 저거 이거.
예민한 구호씨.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어, 낚시터 강이네 여기.
중간에 구멍 뚫려 있어.
rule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그러네.
We had nothing left to lose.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여기는 뭐 밟으면
저기 건너고 싶지.
back to eternity
안 될라나?
그럴 것 같은데.
그러겠지?
왜 밟을 수 있으면 건너가게?
밟을 수 있으면 뭐 여기서 해도 나쁘지 않겠다.
아, 여기 강 위에서?
어.
강 위에서는 진짜 레전드인데. 올라가 봐?
기다려봐.
야, 근데 풍경 오지긴 한다. 봐봐, 여기.
와.
여기 진짜 노지인데?
근데 누가 이게 낚시 흔적 아닌가?
그러지 않을까?
와, 야, 진짜, 야, 엄청 깊어, 여기. 야, 무서워.
진짜?
어, 진짜 깊어. 봐봐, 저기 봐봐. 근데 얼음 두께가 내가 봤을 때 20cm 정도 되면은 안전하거든?
어.
깊어. 깊지?
모르지. 근데 얼음은 엄청 두꺼워.
아니, 딱 봐도.
꽤 깊다.
그래, 엄청, 엄청 깊다니까?
<laughs> 꽤 깊어.
깊어, 여기 지금.
여기 어때, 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진짜.
여기 괜찮은 것 같지? 여긴 그냥 다 온 것 같은데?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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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뭐야 이거? 깨끗해. 가위 없으면 근데 고기 어떻게 잘라 먹냐?
어?
<laughs> 소리 진짜 펑당. 근데 이런 맛이다 야. 이런 맛이지 않겠냐? 아, 간장이랑 좀 있긴 한데.
아니, 나 간은 다 돼 있는 거 아니야.
그러겠지? 내가 봤을 때 맛있을 것 같아, 맞지? 갑자기.
야, 잡아봐. 나 잡아봐.
좋았어. 야, 근데 우리 그때 고기 어떻게 구웠지? 가위 없었어?
그때? 몰라?
고기 어떻게 구워? 집게 없어? 집게 나 못 봤는데? 가위도 못 봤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그냥 구워. 야, 한 덩이 남았어.
몇 덩이 남았어? 한 덩이?
<laughs> 그래, 그래.
진짜? 아, 왜? 그러니까 500g 사냐고.
야, 소금 후추 여기 가져가.
아, 눈 매워. 야, 내 거 빼줘, 내 거 빼줘, 내 거 빼줘, 빨리 빼줘, 빨리 빼줘. 아, 나 밥 안 준다, 너.
어디 보자.
야야야야야.
왜?
이리 와봐.
왜?
스테이크 같아. 야, 여기 근데 우리 오지지 않냐?
뭐?
한 덩이만 있는 거?
야, 맛있어, 맛있어.
야, 맛있어? 밥 먹어, 밥 먹어. 술안주가 없네.
아, 눈 매워.
근데 뭐 여차하면 술 안 먹어도 뭐. <laughs>
나 고기 이렇게 목살 이렇게 먹는 거 처음인데? <laughs> 이렇게 먹는 거?
맛있어.
맛있겠지. 안 싸먹냐? 진짜 맛있네. 와. 야, 딱 김치찌개 맛있다, 야.
아, 고기가 진짜 맛있네. 고기가 진짜 맛있네. 완전 내 스타일이야.
완전 너 스타일이야?
근데 상추가 너무 더러워.
맛있어.
아, 너 왜 이렇게 맵냐? 와, 진짜 맛있네. 아, 이렇게 더러워도 되는 거냐, 근데? 이런 거 처음 먹어보는데 먹어도 되냐? 죽어야 하겠냐? 아, 뭐로?
아, 색깔 봐라.
뜨거. 아, 뜨거.
야, 잠깐만, 이건. 야, 색깔 뒤지지. 색깔 어때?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시청자 색깔 뒤지지.
<laughs> 시청자한테 뒤지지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장난. 색깔 어때요? 진짜 기가 막히네, 색깔. 와. 야, 이거 진짜 뒤진다. 아, 근데 개 달아 이거.
뒤지지. 아, 근데 호박고구마. 나 밤고구마가 좋은데.
맛있다 해야지. 맛있다 해야지.
아, 맛있긴 해. 맛있긴 한데 밤고구마가 더 맛있다 이거지.
와.
야, 내 거 맥주는?
왜? 저게.
아니, 하나만 갖고 왔어? 진짜 왜 그러냐 너는 진짜.
너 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야.
얕다. 얕다. 맛있다.
와. 낭만이다.
맛있어.
이게 낭만이다.
콧물 찍찍 흘리면서 이렇게 먹는 거 낙 아니냐 이게. 인생의 낙이야 이게.
아.
응? 하나 잡아. 콧물 좀 닦아.
누구야?
너.
콧물 흘리면서 먹는 게 낭만이라며.
닦긴 해야지. <laughs> 둘이 미쳤나 나한테 개 들어오게. 이거 먹고 밤도 먹어야 돼.
난 좋아. 나 아직 배고파.
너 이거 다 먹냐 혼자? 어.
충분하지.
<laughs> 혼자 다 먹을 수 있냐?
충분하지.
센데야. 야.
잠깐.
왜? 깨끗해. 35도 아니면 40도 아니야?
이거?
응. 앞에 나와 있던데.
34도. 34도면은 뭐야 이거 한 10병 깔았다. 따랐다고.
아, 이건 뭐 딴 것도 아니. 바꾸던가. 뭐야 이게? <laughs>
줘, 똑같이 따라줄 거야.
아, 왜 똑같이 따라?
똑같이 따라줄 거야.
아니, 취향이 있잖아.
아, 그런 거 없어. 이제 첫 잔은 받아봐.
아, 너무 많이 딸잖아.
아니야.
됐어. 지금이야.
아니야. 아니, 내가 최근에 먹어봤잖아.
됐어 이제.
아니라니까.
지금이라고.
아니라고.
<laughs>
<laughs> 아, 왜, 좋아.
아, 잠깐. 아니 이거. 아, 좋다야. 좋아. 가자잉.
맛돌인디야. 야.
파인애플 향이 나. 안 씻어도 먹어도 되냐? 씻었어?
뭘 씻어?
야, 지금 물 갖고 왔는데 물에다가 대충 씻기라도 하지.
아, 그냥 먹어. 맛있지?
야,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네.
<laughs>
<laughs>
어떻게 알았어, 내가?
그 말할 줄 알았어.
<laughs>
맛있다. 야, 이게 갬성 아니냐?
음. 음.
맛있다.
음.
야, 뭐 두 잔 했는데 뭐 이렇게 먹냐, 우리?
미친 거지. 그거 많이, 많이 먹지 마라. 푹 간다.
<laughs> 야, 우리 두 잔 먹었는데 이렇게 되냐? 야.
두 잔, 반병. <laughs> 아, 한 번에 많이 먹지 마.
<laughs> 상남자 특. 빨리 먹음. 야, 속이 따뜻하다.
야, 진짜 배부른데.
어?
<laughs> 아, 배불러. 아, 나 이제 못 먹겠다. 줘봐. 밥 먹자. 밤 있잖아. 야, 여기서부터 냄새가 진짜 좋아. 냄새 맡아봐. 장난 아니지?
<laughs>
와. 야, 밤.
야, 뒤진다. 야, 봐봐. 뒤지는데? 근데 뭘로 먹어?
아. 야, 진짜 잘 됐다, 이거. 밤. 아, 다 맛있다.
뭐, 두 잔씩으로 끝나노? 두 잔씩으로 끝난단 말이다. 개야. <laughs> 뚫보를 아니. 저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laughs> 너가 이거 먹어라.
아, 예, 막.
봐봐. 미안. 봐봐. 인정?
아, 진짜 장난. 야, 내게 훨씬 많아.
인정? 아니, 비슷해.
아, 훨씬 많아. 진짜 훨씬 많아.
아니, 그건 벌이야, 벌.
아, 줘.
그건 벌이야, 벌.
아, 너도 똑같아, 지금. 아, 빨리.
벌이라고. 아, 그럼 바꿔?
좀 받아. 아, 좀 바꿔.
바꿔? 바꿔?
바꿔.
<laughs> 먹어보세.
먹고 자자.
먹고 자자. 야, 재밌었다, 야.
재밌었어.
어때? 재밌지?
나쁘지 않았어.
오길 잘했지?
집에서 게임했어도 나쁘지 않았어.
<laughs> 이거 내가 이렇게 넣어놓은 거야. 근데 이거 엄청 뜨거운데 어떡하지 이거?
대표하지.
<laughs>
어우. 야, 진짜 뜨거워.
와, 야 진짜 개 뜨거워.
아, 진짜, 진짜. 아, 뜨거워.
야 진짜 개 뜨거워.
아, 씨.
야 진짜 개 뜨거워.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맛있을 것 같아.
야 진짜 개 뜨겁다 이거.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잖아.
아, 근데 이거 화상이 뭐 이거 내가 봤을 때 안에서 끓고 있어. 끓고 있다고 이거. 아, 되었어. 아, 진짜 되었어 이거. 되었어, 되었어.
안 되었어. 야 근데 이거 진짜 개 뜨거워. 응?
오케이. 이거면 충분하지?
야 이건 충분하지. 야 이 정도면 먹을 수 있겠다. 으이씨. 오씨 깜짝아. 와. 잡아도 뜨거운 거면은 잡으면 안 되는 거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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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장갑도 뜨거워.
<laughs> 잡아도 뜨거운데? 장갑도 뜨거운데?
야.
<laughs> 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방금 입술 데일 뻔했어. 아, 진짜 맛있긴 하다.
야 진짜 맛있네. 야 너무 뜨겁다 근데 맞지?
어. 이 캔에다가 입술을 못 대겠어.
잘 먹네.
속이 따뜻해져.
그렇게 먹을 수 있어 이제? 거의 다 먹었네 그럼.
다 먹었어.
<laughs> 다
야, 초콜릿 진짜 맛있네.
졸린데 이제.
누를까?
<laughs> 잘 잤어? <laughs> 야, 그 잠깐만.
빵 좀 빼.
오케이, 해체 완료. 접어.
아니, 너 진짜 뭐하냐 너 진짜? 아, 갑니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